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켜드릴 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파트너 이지환 대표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장중 천삼백구십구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심리적 지지선인 천사백 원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당장 미국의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발표가 다음 주 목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상승이 지배적인 가운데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의 의견도 나오고 있어 힘든 장이 연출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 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주식을 시작한 지도 십구 년이 지났습니다. 실전 투자대회에서도 다수 우승을 했는데요. 제가 우승할 수 있었던 저만의 매매 기법이 바로 이 시초가 매매 기법입니다. 자, 이런 하락장에도 시초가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냈는데요. 삼 일 기업공사가 유승민 관련주로서 오백십일억의 신규 사업 수주 소식과 함께 이처럼 장중 십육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시초가 보시면은 사천이백구십 원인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계좌 보시면은 평균가 사천이백구십 원으로 이처럼 시초가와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렇게 당일시장 주도주로, 어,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이처럼 시초가 매매 기법과 함께 공략 종목 함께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어, 단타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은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장가로 매수 걸어 두시면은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자마자 이처럼 평균가로 체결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 체결이 되자마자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 두시고 편하게, 어, 본업하시다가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어, 계좌 열어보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런 방식인데요. 제가 단발성으로 좀 보내드릴 건 아니고 좀 꾸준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구월 십육일 삼 일 기업공사 육 퍼센트 수익을 내드렸죠. 자, 구월 십오일 같은 경우는 에스에너지로 구 퍼센트 넘는 수익 내드렸고요. 구월 십사일에는 유라테크 육 퍼센트 넘는 수익, 십삼일에는 에이치엘비제약 칠 퍼센트 넘는 수익, 팔일에는 조광페인트 십칠 퍼센트 넘는 수익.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매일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 퍼센트 수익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루에 오 퍼센트면은 한 달 기준으로 평일 이십사 일이 있죠. 그러면 한 달이면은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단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이 되는 이런 방식이니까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제 영상을 좀 시간이 지나서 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뭐 일주일에서 이 주 혹은 한 달까지도 상관없어요. 이처럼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전에 보냈는데 이런 문자 못 받아보신 분 계실 거예요. 제가 좀 바쁘거나 신청 건수가 많아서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 그런 분들 번거로우시겠지만 단타라고 다시 한번 좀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수익을 냈는데 어, 재참여 가능한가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계신데 재참여 가능하십니다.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런 시초가 매매 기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홉 시에 도저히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많은 분들에게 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 저는 금양이라는 종목으로 지금 현재 백육십일 퍼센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구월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종목 이벤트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지금 현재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나도 이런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날 종목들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금양 후속 종목 백육십일 퍼센트에 이을 후속 종목 들어가는 거니까요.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 지금 현재 금양 후속 종목 들어가니까 금양 종목 받아보셨다라고 하셔도 어, 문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야지만 재참여 가능하십니다. 어, 다시 한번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이끌어가는 소액주주 여러분들의 계좌는 제가 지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화솔루션 종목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태양광 관련주, 어, 태양광 관련주, 대체에너지 관련주 큰 폭의 상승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주주분들 어, 그 대신 어, 좀 조심스럽게 대응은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주가 자체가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어요. 어, 제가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추석 지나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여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관의 매수세가 좀 예사롭지 않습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예사롭지 않고요. 어, 그만큼 외국인 또한 좀 들어오고 있는 이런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대체 에너지 쪽으로는 수급이 좀 이렇게 어, 지속적으로 좀 들어오는 모습까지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다만 지금 자리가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예전에 예전에 이때 당시에는 사실 코로나 이후에 뭐 동학 개미운동이나 해서 상승이 나와줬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자리는 우리가 제외하더라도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고 하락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른다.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실 텐데 이처럼 세력들은 주가를 위아래로 흔들면서 어, 개인 개미 물량을 털어먹으면서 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한 분석을 통한 이 매수와 이 매도에 대한 타점을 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한화, 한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실시간 대응부터 어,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주식시장 투기장입니다. 투기장. 혼자 하시면 힘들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주식하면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신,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백 퍼센트. 자, 이런 장에서도 금양이라는 종목이 백이십이 퍼센트라는 수익을 지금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 추석 무료 종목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금양 후속 종목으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종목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추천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 번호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줄 무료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제가 어떻게 해드리는지 안내 말씀 드리도록 하, 하겠으니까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재미있는 주식, 돈 버는 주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처럼 여러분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좀 실시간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도 자, 저를 만나고 손실 금액이 오십 퍼센트가량 회복이 되었습니다. 어, 조금씩 희망이 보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고요. 여러분들 이런 이모티콘 보내지는 거 실제라는 겁니다. 제가 뭐 가짜로, 어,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이분 같은 경우도 뭐 정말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제가 원금 회복할 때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분 정말 감사합니다. 사십 퍼센트 수익 처음 보네요. 제가 원금 회복하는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자, 배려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감사한 거예요. 이분 일동홀딩스로 아마 제가 알기로 칠십 퍼센트 넘는, 어, 수익을 보신 분이고, 어, 이분 같은 경우도 전문가님 덕분에 얼마 만에 수익인지 몰라요. 원금 회복하는 날까지 화이팅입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이모티콘이 보내진다는 점, 여러분들 이게 실제 카톡으로 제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갖고 계시는 종목 같은 경우 궁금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갖고 계신 종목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자, 공일공 칠칠삼오 팔이팔삼으로 이 종목명 함께 좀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문자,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여쭤볼 겁니다. 첫 번째, 예수금. 왜냐? 예수금이 있어야지 우리가 뭐 다른 종목을 살지 평단가를 낮출지, 어, 결정을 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에 대한 평단가 여쭤볼 거예요. 지금 평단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비중, 다른 종목들은 얼마나 있는지 종목별로 비중 이런 거 여쭤볼 겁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새로 좀 짤 수가 있겠죠. 어, 매매 시나리오도 짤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뭐 다른 종목을 추천을 드리던 아니면 갖고 계신 종목들 평단가를 낮추던 좀 그런 거는 제가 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목에 대해서 진단이나 아니면은 종목을 어떻게 조금 정리를 할지 빠져나올지 궁금하신 분들은 종목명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처럼 제가 단기 수익 종목들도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수익 종목은 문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두 종목에서 세 종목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여러분들 지금처럼 힘든 주식시장 진짜 도움이 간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진짜 주식시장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자금을 좀 잃어봤을 때 저도 스승을 만나고 그러면서 저만의 매매 기법인 시초가 매매 기법도 어, 찾아가고 그렇게 하면서 저도 이 자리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스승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